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갤럭시 S23 시리즈의 언팩 행사를 약 2달 앞두고 갤럭시 S23의 목업이 유출되면서 외관을 완벽하게 살펴볼 수 있게 됐습니다. 먼저 세 모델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시죠. 차례대로 S23 울트라와 플러스 또 일반 모델인데요. 디자인적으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플러스 모델과 일반 모델의 카메라 섬이 없어지고 렌즈만 돌출된 형태로 바뀐 점이겠죠. 기존 갤럭시의 상징이었던 contour cut 디자인을 버리고 울트라 모델과 디자인 컨셉을 통일시킨 모습입니다. 카메라 렌즈 3개만 돌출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 울트라 모델 역시 레이저 센서와 망원 카메라는 거의 돌출 없이 마감된 모습입니다. 현재 알려진 데이터에 의하면 S23 울트라 모델은 S22 울트라처럼 6.8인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 S22 울트라와 두께는 같지만 가로는 0.2mm, 세로는 0.1mm 더 크고 무게도 233g으로 S22 울트라보다 5g 더 무겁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왼쪽 측면에는 유심 트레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오른쪽 측면에는 볼륨 버튼과 사이드 버튼, 그리고 그 밑에는 밀리미터파 안테나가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 모델에서는 밀리미터파 안테나는 볼 수 없을 전망입니다. 볼륨 버튼은 전작의 단순한 일자 모양에서 위아래가 구분된 모양으로 바뀌었고요. 맨 위에 있는 것이 울트라 모델인데요. 이번에도 엣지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굴곡이 줄어들면서 기존 측면보다 많이 평평해진 모습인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전작처럼 평면 디스플레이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단부를 살펴보면 C타입 포트와 스피커, 또 마이크를 볼 수 있는데요. 이번에도 울트라 모델의 S펜은 정면 기준으로 왼쪽에 수납하는 방식입니다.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의 후면부는 모서리까지 완전히 플랫한 모습이고요. 측면부는 플랫에 가깝긴 하지만 전작처럼 약간의 굴곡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울트라 모델은 전작과 비교해본다면 측면 곡률이 많이 평평해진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중국 전파인증기관의 인증을 통과한 갤럭시 S23 울트라 모델의 정보에 따르면 갤럭시 S23 울트라의 모델명은 SM-S9180으로 퀄컴사에서 특별히 공급하는 스냅드래곤 8 Gen 2의 오버클럭 버전이 탑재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램은 8GB와 12GB, 저장 용량은 256, 512, 1TB 버전이 있습니다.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은 카메라 사양인데요. 그동안 S23 울트라에는 2억 화소 카메라 탑재가 확실시 된다고 알려졌었지만 이 중국 인증 데이터에는 1억 800만 화소의 카메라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인증 표기 오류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앞으로의 추가 정보를 확인해야 한다는 분위기입니다. 또한 올해 S22와 폴드 4세대 제품의 경우 삼성은 가격을 동결하는 전략을 펼쳤었는데요. 현재 업계에서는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의 요인으로 갤럭시 S23의 경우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삼성은 가장 중요한 가격에 대해 최종 결정을 앞두고 현재 고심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갤럭시 S23는 내년 2월 초 샌프란시스코에서 언팩 행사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산 비노트였습니다.